안녕하십니까. 팥죽 할머니와 호랑이 동극 공연 키트를 제작한 유아교육과 도담 슈퍼주니어입니다. 저는 발표를 맡은 2학년 방근영입니다.
우리는 도담 슈퍼주니어!
저희 팀원들의 인사 영상입니다. 본격적인 발표에 앞서 저희 팀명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도담 슈퍼주니어는 도담도담과 슈퍼주니어의 합성어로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주역이 될 슈퍼주니어들이 탈 없이 잘 놀며 자라기를 바라는 저희의 소망을 담은 팀명입니다. 목차입니다. 발표는 작품 개요, 작품 구성 및 방법, 작품 개발 방법 및 과정, 기대 효과 및 활용 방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작품 개요입니다. 저희 도담 슈퍼주니어는 12명의 유아교육과 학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든 팀원들이 동극 공연 키트 제작을 위해 공동체 작업을 수행하였습니다. 틈날 때마다 모여 팀워크를 발휘하였습니다. 개발 배경 및 동기입니다. 저희가 많은 교재 교구 중 동극을 선정한 이유는 동극의 교육적 가치 때문입니다. 동극은 동화를 극화한 것으로 유아의 인지적, 사회적, 정서적 기능의 발달을 도울 뿐 아니라 협력 과정 속에서 사회적 상호작용과 인지적 의사소통을 발달시키는 효과적인 교육 방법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저희는 동극 키트를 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음으로 팥죽 할머니와 호랑이를 선정한 이유는 팥죽 할머니와 호랑이는 극적인 움직임과 클라이막스, 유머와 해학, 리듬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유아에게 전래 동화의 문학적 가치를 효과적으로 알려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유아들의 집중과 주의를 끌기에 적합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유아교육 현장에서의 요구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유아교육 현장에서는 유아들의 다양한 경험을 위해 연극, 뮤지컬 등 문학 공연의 기회를 제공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코로나19의 영향으로 교육 현장 유아들이 문화 공연과 교육적 경험에 제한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한 산업체 유아교육 현장의 요구로 유아들을 위한 동극 공연, 동극 공연용 대여 키트를 개발하여 유아들을 위한 문화적 경험을 제공하고 현장 교사들에게 필요한 교육적 지원을 제공하고자 하였습니다. 동극 공연용 키트를 제작하기 위해 저희가 가장 먼저 한 일은 동화를 분석하는 것이었습니다. 화상회의를 통해 동화를 함께 보고 분석하고 배경과 등장인물을 분석하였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 제작의 큰 틀을 완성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문화공연, 동극 등 팥죽할머니와 호랑이 동극 공연을 분석하였습니다. 어떤 소품이 필요한지, 그 소품을 어떻게 만들지, 유아의 흥미를 끌 수 있는 등장인물의 특징은 무엇인지, 그것을 어떻게 극화할지에 대해서 이야기 나눴습니다. 회의 중 나온 아이디어는 아래 사진에서와 같이 직접 그림을 그리고 설명을 첨가하여 직접 제작에 들어갈 수 있도록 도안을 완성했습니다. 도안을 완성한 후에는 소품 제작에 들어갔습니다. 저희가 가장 먼저 한 일은 뒷배경을 완성하는 것이었습니다. 사진에서 같이 큰 천을 바늘로 꼬매고 가위로 자르고 덧붙이는 작업을 통해 뒷배경을 완성했습니다. 뒷배경을 완성한 후에는 소품과 등장인물들의 의상을 제작하였습니다. 등장인물들의 특징을 조금 더 부각시키기 위해 계속해서 채색하고 수정하는 작업을 거쳤습니다. 계속되는 작업에 힘들 때면
우리는 도담 슈퍼주니어!
이렇게 화이팅을 외치며 팀원들의 사기를 북돋곤 했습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은 저희 팀원의 애정이 가장 듬뿍 들어간 가마솥과 지게를 제작하는 과정입니다. 유아들에게 실제와 비슷한 가마솥을 제공하기 위해 계속해서 페인트 칠을 하는 작업을 반복했고, 지게는 지푸라기를 엮는 작업부터 모양을 잡는 작업까지 가장 많은 시간과 노력이 들어간 소품입니다. 애정이 남다른 만큼 완성도 역시 높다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완성된 소품을 직접 착용하고 동극 예행 연습을 해보며 실제로 사용하기에 불편함이 없는지 확인했습니다. 착용하기에 불편함이 있다면 다시 수정하는 작업을 거쳐 착용하기에 문제가 없도록 수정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전문가 컨설팅이 있었습니다. 제작 계획 과정에서는 유아교육과 교수님들의 진지한 지도가 있었습니다. 또한 작품 제작 과정에서는 2차 전문가 컨설팅이 있었습니다. 유아교육 현장 산업체 전문가인 어린이집 원장님과 미술심리연구소장님들의 피드백으로 현장에 더욱 필요한 소품을 제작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작품을 만들며 분석한 유아교육 현장의 문제점입니다. 유아교육 현장에는 현재 토탈 동극 공연용 키트가 필요합니다. 또한 이 키트는 유아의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심미적이고 견고한 양질의 동극 소품이어야 합니다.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 도담 슈퍼주니어는 토탈 키트를 제작하기로 했습니다. 대본부터 소품, 음향까지 모두 직접 준비하는 키트였습니다. 그리고 이 소품은 입체적이고 실물과 가까우며 유아교육 현장에서 유아들이 직접 탐색할 수 있는 소품입니다. 다음으로 작품 상세 내용입니다. 팥죽 할머니와 호랑이는 할머니가 쑤어놓은 팥죽을 먹은 밤톨, 송곳, 멍석, 절구, 자라가 할머니를 잡아먹으려는 호랑이를 혼내주는 보은의 내용을 담은 전래동화입니다. 등장인물의 특징을 살린 옷과 머리띠를 제작하고 재미있는 요소를 추가하기 위해 솥, 지게, 주걱 등 추가적인 소품을 제작하여 생생한 재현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동화 속의 시대적 배경과 계절적 배경을 반영한 뒷배경과 소품을 제작하여 동극을 통해 유아가 전통 문화와 고유 풍습을 자연스럽게 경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지금 보이는 사진은 저희가 만든 소품을 직접 착용한 사진입니다. 뒷줄은 등장인물들의 의상을 착용한 모습이고 앞줄은 저희가 직접 만든 소품을 들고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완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기대 효과 및 활용 방안입니다. 저희 도담 슈퍼주니어는 전래동화 동극 공연을 통해 유아들이 우리 문화의 특성과 소중함을 느끼고 특별한 문화 체험의 기회가 되리라고 예상합니다. 또한 유아들이 직접 동극을 하는 유아 주도의 동극 경험을 통해 유아의 전인 발달을 도모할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향후 계획입니다. 저희는 기회가 된다면 꼭 유아교육 현장에 방문하여 동극 공연을 통해 유아들에게 즐거움과 교육적인 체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뿐만 아니라 동극 공연 키트를 필요로 하는 산업체 현장에 대여함으로써 유아들의 교육과 문화적 체험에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도담 슈퍼주니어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저희 도담 슈퍼주니어를 꼭 기억해 주세요. 감사합니다.